예, 안녕하십니까. 서순복입니다. 그 오늘은 그 지팔십의 그 어셈블리 명령어 중에 이제 그 이 바이트 명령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전에는 이제 일 바이트 명령을 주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일 바이트 명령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A 레지스터를 이제 accumulator로 사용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어떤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쪽 이제 특정 레지스터의 데이터를 더해서 다시 accumulator에 이제 저장을 하는 것입니다. 그게 이제 이 A 레지스터 accumulator로 쓰였던 A 레지스터가 이제 일 바이트 팔 비트이기 때문에 이제 그전에는 그 일 바이트 명령만 그 처리를 그 했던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팔십에서는 그 이 바이트 명령도 이제 제공을 하는데 그때 이제 accumulator로 이제 쓰이는 게 그 여기 보면 이제 HL 레지스터, 얘를 이제 이 바이트 명령을 한 번에 처리해야 되다 보니까 HL 레지스터를 이제 accumulator로 쓰는 겁니다. A 레지스터를 쓰는 게 아니고. 그 지팔십의 이제 레지스터 구조를 보면은 이제 A가 원래 이제 일 바이트 명령에서는 얘를 accumulator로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flag 레지스터, 그 다음에 이제 이 범용 레지스터가 있고, 예, 각종 레지스터가 있었죠. 근데 이제 그 이 바이트 명령에서는 accumulator를 이제 A 레지스터를 쓰는 게 아니고 요 HL 레지스터를 이제 accumulator로 써가지고 이 바이트 명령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. 이제 하는 게 이제 그, 어, 큰 차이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이제 add 명령, 그 다음에 이제 carry를 포함하는 ADC, 그 다음에 SBC 명령, 그 다음에 이제 increase, decrease 명령. 이 보면은 이제 그 HL 레지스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논리 연산, 그 and, or, XOR 명령은 이 바이트 명령이 이제 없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이트 명령에서는 HL 레지스터가 일 바이트의 A 레지스터 accumulator 역할을 대신한다. 이제 고 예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바이트 명령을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요런 좀 큰 숫자가 이제 있다고 이제 가정했을 때 그 얘를 이제 그 더한다고 이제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일 바이트 명령, 그러니까 A 레지스터를 이제 accumulator로 쓰는 일 바이트 명령이면은 이제 전에 삼 바이트 명령했듯이 하위 자리 계산해 가지고 더하고 그 다음에 그, 그 다음에 이제 상위 자리, 상위 자리를 더해 가지고 이제 그 carry 처리해 주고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좀 이, 이제 저 복잡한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줄, 열 줄에 이제 명령어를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바이트 명령은 이렇게 이제 세 줄로 하면 이제 끝이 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 바이트 명령이기 때문에 한 번에 불, 불러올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바이트 명령을 하위 자리, 상위 자리를 에이치엘 레지스터에 이제 얘가 이 바이트 자리니까 이렇게 불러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씨에다가 또 이렇게 불러오고, 그래가지고 H라고 비씨를 더한다. 더해가지고 에이치엘에 저장한다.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 세 줄로 그 이제 연산이 끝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때 이제 발생하는 carry는 이제 그 carry 밑에 이제 저장을 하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바이트 명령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 여기 보면은 이제 add나 에이디씨나 SBC 뭐 이제 더하기나 빼기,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소를 이제 increase하고 decrease 하는 명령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그 이 바이트 명령을 쓰면 세 줄로 이렇게 이제 끝날 수 있다 는 겁니다. 그 대신에 이제 그 and, or, XOR 같은 이제 이런 어떤 논리 연산은 이 바이트 명령이 이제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마이콤을 이제 그 다루다 보면은 그 이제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요 엘디라든지 그 다음에 그 특히 이제 연산 같은 경우는 add 명령을 많이 쓰죠. 이제. 그래서 연산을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원래 이제 이 팔 비트 마이콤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이 바이트 명령을 그 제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그 이제 일 바이트 명령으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열 줄, 열 줄에 걸쳐서 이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이 바이트 명령을 쓰면은 이렇게 이제 세 줄로 끝난다. 이제 훨씬 속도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코딩, 어셈블러로 이제 코딩하는 거에 대한 이제 부담도 좀 훨씬 예, 줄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팔십에 일 바이트 명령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바이트 명령도 일부 있다. 그게 이제 add 명령과 ADC, SBC, increase, decrease 명령, 이 다섯 개는 이 바이트 명령을 제공한다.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